배 안에서 공연을 하고 끝나고 나서 포토타임을 갔거든요. 사진을 찍고 나서 어떤 아저씨 분이 지갑을 열어서 이렇게 돈을 주시는데,
그래가지고요.
서울에서 알게 된 힙합 댄스 스쿨 하고 있는 친구가 전화가 와서 올라와라, 올라와서 같이 뭐 해보자.
고맙다.
옥탑방 겨울에 보일러가 고장이 났어요.
그거 어떻게 해, 추워서.
그때 그 추위가 있잖아요. 군대보다 더했어요.
아니, 설마 옷 껴입고 이불 막 두 개 덮으면 되잖아.
한겨울이에요. 자는데 옷 입고 막 이불 덮고 이렇게 하잖아요.
네.
잠을 잘 수가 없어요. 잠들면 한 몇 초 뒤에 깨요. 왜냐면 너무 추워서 떨리니까 잠이 잘 수가 없는 거예요.
너무 추워서. 저보다 띠동갑 동생인데 <laughs> 6.25 때 피난민들 같은 얘기를 하니까. 그래가지고
예술하는 분들은 자기 고생한 얘기하면 더 고생하시는 분들도 많으실 테고.
김병만 이수근도 옥탑방에서 짜장면 한 그릇 나눠 먹고 그랬대잖아요.
네. 네.
그런 고통을 버티다가 그래가지고
네. 우연히 댄스 뮤지컬을 한다는 그 공고를 보고 지원을 해봤어요. 근데 저는 댄스 공연도 아니고 뮤지컬도 아니고 댄스 뮤지컬 뭔지 몰랐어요. 지금 하는 일이 없으니까 일단 지원을 했죠. 뽑혀가지고 하게 됐는데,
뽑히긴 잘 뽑히네 그래도. 그래가지고
그때까지는 제가 춤만 췄잖아요. 춤밖에 몰랐는데 댄스 뮤지컬은 춤과 함께 연기도 하는 거예요. 연기를 이제 그때 처음 접해보는데 춤만큼이나 매력있다. 나이도 들고 춤 실력은 점점 줄어들 테고 더 잘 추는 친구들은 막 올라올 테고, 평생 춤을 추고 싶었지만 경쟁력이 없다. 연기를 해야겠다.
빨리 태세 전환을 했네. 댄스는 안 되겠다. 그냥 연기로 가자.
그래서 그때부터 춤과 연기를 동시에 하는 그런 공연들을 하게 된 거죠. 근데 저는 연기를 배워본 적도 없고 발성이나 발음도 안 좋아요. 춤만 췄다 보니까.
최악이네. 어떻게 보면 그쪽에서 보면.
네. 그래서 뮤지컬을 하면서 너무 행복했던 게 뭐냐면요, 그 노래들이 너무 좋아요. 제가 또 감수성이 좀 풍부하단 말이에요. 공연을 하면서 항상 울었어요. 이게
대학교 4년제 가서 자퇴한 선배 입장에서 어때요? 할만해요? 아니면 후회돼요?
오로지 실력으로만 승부하는 노래라든지 연기, 춤, 그림이든 이런 분야 활동을 하시다가 교수직을 하고 싶다거나 강의를 하고 싶다거나 그런 쪽은 학력이 조금 뭐 필요하다는 얘기 들은 적은 있어요.
그럼.
그게 아니라 현직 플레이어로서 실력으로만 인정받고 싶다. 지금 제 생각으로는 시간 낭비 안 하고 그냥 대학교 안 가고 그것만 파는 게 저는 좋다고 생각하는데, 근데 상위 1%가 못 된다면, 그런 실력이 안 된다면 보험 삼아 또 대학을 다녀야 되지 않나.
그죠. 실력으로 그냥 도전해보겠다 하는 분들은 4년이 아까울 수도 있거든.
예, 등록금이랑 시간이랑 뭐.
그렇지. 그럴 바에는 그쪽으로 가고 아니면 교수나 강사를 하려면 아무래도 배경이 있어야 되니까.
네.
우여곡절 끝에 서울에 있는 공연팀으로 오셨는데 이게 직원인 거예요?
네.
아니면 프리랜서인 거예요?
배우들은 보통 계약직이죠. 저 같은 경우는 6개월 단위로 지금 회사랑 연장 계약 계속 하고 있는 중이고,
그래도 안정적이네. 왜냐면 뭐 공연 끝났는데 뭐 예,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에 뵐게요 그러고 그냥 끝나면 안 되니까 6개월은 보장 받은 거네요. 그럼 출퇴근 시간도 있어요?
네, 그렇죠. 지금은 비수기라서 오후 3시 반 출근해서 오후 7시 퇴근입니다.
상설 공연장은 어디 있어요?
다른 팀들 같은 경우는 전용 공연장이 있어요. 저희는 무대가 배 안이기 때문에 무대 자체가 공연장이고 제빵 체험장은 있죠. 여의나루 쪽에.
잊을 수 없는 기억나는 공연이 있었어요?
1년에 한 두세 번씩 해외 공연을 가게 되는데 그분들이 다시 또 저희 공연을 찾아주시거나 그러면 되게 보람있고, 예, 우리나라에서 하는 공연이었어요.
너무 보람 있겠다.
배 안에서 공연을 하고 끝나고 나서 포토타임을 갔거든요. 사진을 찍고 나서 어떤 아저씨 분이 지갑을 열어서 이렇게 돈을 주시는데 되게 당황했어요. 사실 속으로는 좋아요. 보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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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마음은 thank you인데.
Thank you.
<laughs> 마지못해서 받는 식으로.
어쩔 수 없이 받았거든요. 예. 그때는 제가 베트남을 가기 전이었어요. 그래서 베트남 지폐인지 뭔지 몰랐거든요. 화폐 단위도 모르고.
베트남 분이구나.
예, 예. 어느 나라 돈인지 모르지만 1000 적혀 있는 거예요.
5천?
달러였으면 좋겠지만.
<laughs> 불안하다.
공연 끝나고 집에 가는 버스 타가지고 환율을 받죠. 베트남 환율 1000 동인 거예요. 우리나라 돈으로 50원. 50원을 주시는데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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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ank you.
걔가 그랬겠다. 아, 이 녀석 조금 주니까 안 받네 그런 거 아니야? 1000동이면 50원이면은 100만 원 동은 받아야 되겠다. 씁쓸한 사연이네. 1000동 받은 게 약간 재밌었던 에피소드인데 반대로 와 이거는 기억하기 싫거나 실패했던 공연 있어요?
그림 공연 했을 때 일인데 한 3개월 트레이닝을 받고 이제 하는 건데 절대 공연 배우로서는 해선 안 되는 행동을 한 게 뭐냐면요.
오. 네.
그 당시에 그 공연 내용 중에 예전에 그 가족 오락관에 몸으로 말해요 그거 있잖아요.
있어. 이렇게 해서 말 안 하고 귀에다 뭐 뒤집어 쓰고 설명하면 막 단어 맞추는 거 4명 서가지고 맞죠?
예. 그런 류의 공연이 있는데 관객 한 분을 가운데 모시고 저희 4명이 서가지고 한쪽을 보고 있어요. 뒤돌아 있는 거죠. 배우가 관객을 불러요. 그림 공연이다 보니까 목탄이라든지 페인트들이 막 묻어 있어요.
그렇지.
관객분의 옷에 묻으면 안 되잖아요.
아이, 안 되지.
그러다 보니까 이것도 일종의 개그 코드로 연기를 이렇게 해요.
음,
깨끗하거든요. 이렇게 불러요. 관객분이 뒤돌아 있으니까 뭘로 부르는지 모르잖아요.
음, 음, 음,
근데 돌아볼 때 팔꿈치로 하는데 보셨나 봐요. 관객분이 이제 저를 불러야 돼요. 근데 저는 뒤에서 어떤 상황인지 전혀 몰라요.
음,
이렇게 뒤돌아 있으니까. 근데 관객분이 20대 정도의 중국 분이셨어요. 자기 혼자 무대에 올라왔잖아요.
음.
수백 명이 보고 있어요. 흥분을 하실 수도 있고 자기가 재밌게 해야 된다는 압박감이, 예, 평온한 상태는 아니셨겠죠.
맞아. 그런 사람 있어. 음,
그분 딴에는 재밌으라고 하신 건데 부르겠지 생각하고 이렇게 있는데 이걸로 찍은 거예요.
웃길라고. 힘도 안 주고 있는데.
이렇게 어깨를 딱 찍힌 거예요.
어,
제가 순간적으로 바로 돌아서 야이씨 이렇게 발이 살짝 나간 거예요.
웃길라고 그런 게 진짜 열받아서.
그러니까 예, 발이 때린 게 아니고 발이 들었어요. 이렇게.
반사적으로.
예, 저도 모르게 나간 거예요.
똑바로 좀 앉아봐, 이제.
예.
<laughs> 그래가지고.
나간 순간 아차, 이 위기를 웃기게 넘겨야겠다.
개그 코드로 바꿔야지.
그래서 제가 발로 이렇게 핫! 핫! 하이!
했거든요. 싸했어요. 왜냐면 야 한 게 찐텐으로 다 느낀 거죠, 관객들이.
딱 봐도 연기 아니다 저거.
예. 그걸 느끼고 나서 제가 헛!
빡친 거다.
헛! 안 통해요. <laughs> 예, 그래가지고
늦었네. 분위기님이 쏴해졌네. 그래서 어떻게 했어 그래서?
공연 계속 이어가다 보니까 관객분들도 그걸 이제 잊으시고 이제 재밌는 상황에 웃으시고 하시는데, 예.
그 중국 사람이 한국에 안 온대 그때 상처받아가지고.
아, 그래요?
우리 1호번님 때문에 일본으로 간다네 걔가.
연락이 됐어요?
<laughs> 그게 약간 창피했던 일이네. 프로가 그러면 안 되는데.
네.
독특한 직업 중에 하나인데 넌버벌 퍼포먼스 배우한다 그러면 친척들이나 가족들이나 친구나 주변 시선은 어때요?
공연 배우라고 하면 배우라는 말이 들어가기 때문에 약간 좀 오, 네, 이런 반응은 있어요.
있어 보이잖아.
그리고 뭐 친구들도 야, 너 아직도 그런 공연 배우 일해? 와, 멋있다. 이미지적으로는 좋아요. 그런데 이제 일반 회사 다니는 지금 제 나이 때면 뭐 팀장 하고 있거나 보면 아, 돈 잘 벌어서 부럽다.
부모님은 뭐래요?
서울 와서부터는 제대로 된 직장에서 이제 월급 받으면서 공연을 하고 있으니까 더 이상 뭐 반대는 안 하시고,
결혼은 안 하셨을 것 같고 이상형은 있어요?
이기적일 수 있는데 저를 좀 잘 챙겨주는 분을 원해요. 제가 좀 자유분방하고 좀 철업, 네, 그렇죠.
네. 이기적이다. <laughs> 내 결혼은 진짜 잘했다니까.
철업.
다시 태어나면 안 할 건데 한다 그러면 무조건 지금 와이프랑. 사람들이 그래. 맨날 내가 이 얘기하니까 우리 와이프 이거 보는 줄 알거든요. 제 방송 안 봅니다. 인성이 제일 중요해요. 첫째도 인성, 둘째도 인성인데 이 친구랑은 결혼하고 싶다 이런 생각 없었어요?
있었던 적도 있는데 결혼을 좀 기피하게 되는 이유가, 첫째는 속박되어서 사는 게 좀 싫은, 예, 그런 성격도 있고, 둘째는 가장이잖아요.
네. 자유로운 인생이구만.
한 가족을 책임지기에는 저희 수입이 힘들 것 같고,
아, 너무 현실적이다. 결혼했어도 애 안 낳는다는 사람들이 더 많아.
주변에 동료 배우분들 중에 결혼하신 분들 있잖아요. 보면 결혼 안 해야겠다. <laughs> 너무 고생을 하세요.
자녀를 키운다는 게 행복한 점도 많지만 어깨가 무겁다고. 결혼할 생각은 있는 거죠?
딱히 없어요.
안 해도 상관없어. 그냥 형 있어요.
네. 네, 형은 저랑 반대로 20살에 군대 가서 바로 말뚝 박아서 지금 상사 직업군인으로 애도 일찍 낳고
직업군인 1호번님이 유튜브도 하신다는데 그럼 채널 소개 좀 해주세요. 이제 대대적으로 홍보해 드릴 테니까.
한 달 정도 됐고요.
한 달.
예.
새내기네.
컨셉은 세계 최초 AI 로봇가 인간 세상에서 이제 살아가는 이야기 뭐 그런 거를 코믹적으로 담으려고 하는데, 혼자서 카메라 이렇게 놓고 막 로봇 연기하고 막 편집 다 해야 되고 혼자 공연도 해야 되고, 그러니까 훌륭한 컨텐츠가 짝짝짝 있는 건 아니지만 채널 이름 이 로봇이니까
마스크 쓰고 하신 거 봤는데 진짜 춤 잘 추더라고. 근데 AI를 왜 갖다 붙였어요 거기다 또? 4차 산업 시대니까?
그냥 로봇이니까 AI,
아, AI 인공지능을 넣은 거네요.
Artificial Intelligence.
그럼 거기서는 그러면은 사람으로는 안 나오는 거고?
계속 로봇 연기하고 효과음 계속
봤어. 보니까 효과음도 잉잉잉 이렇게 나오더라고.
효과음 일일이 그 움직이는 길이에 맞게 효과음 넣기도 힘들고 계속 로봇으로만 움직이려고 하니까 사람처럼 움직이면 더 재밌는 상황이 나오는데, 예.
노가다야 그거. 그러니까 컨셉을 바꿔요.
그래서 지금 로보팅도 했다가 사람처럼 움직였다가,
펭수한테 푹 빠졌거든요. 펭수 너무 재밌잖아.
네.
그 컨셉으로 가면 되는데. 하여튼 이로봇이라는 로봇춤도 보여주는 컨셉인 거네요.
네.
앞으로는 뭐 어떤 걸 추구할 거예요?
저는 주로 웃기는 거, 보시는 분들이 이 로봇 캐릭터로 인해서 여러 가지 상황에서 웃음이 나오는 그런 걸 하고 싶습니다. 예.
거긴 대사 나와요?
저도 그게 고민이었어요.
자막으로 할 건지 뭐 있을 거 아니야.
예, 발음도 안 좋고 발성도 안 되는데 이걸 쓰고 말을 하면, 예, 잘 안 들려요.
더 안 들려.
그래서 고민 고민하다가 말 없이 연기를 한 다음에 더빙을 마이크로 하고 자막 넣고.
자막이랑 후녹음으로 커버하는 거고. 구독자 몇 명이에요?
지금 27명입니다.
한 달에 27명이면 그래도 하루에 한 명 늘었네요. 이 방송이 여러분들 제가 녹화하고 바로 나가는 게 아니라 거의 한 두 달 정도 뒤에 나가거든요. 그때 가면은 100명 넘었을 거예요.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에이, 구독해줘야겠다 이렇게 하지 마세요. 진짜 보시고 마음에 든다, 재밌다, 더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만 구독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 멋있네. 여러분 들으셨죠? 예, 안 보실 분들은 누르지 말랍니다. 요 밑에다가 채널 주소 넣어드릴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좀 눌러주시기 바랍니다.